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하는 거룩한 복음입니다. 창자가 끊어질 정도의 큰 슬픔을 뜻하는 단장지애라는 말이 있습니다. 단장지애. 창자가 끊어질 정도로 고통스럽다는 말입니다. 중국 진나라 왕이 촉나라 땅을 정벌하기 위해 여러 척의 배를 끌고 양자강 종류의 협곡을 통과할 때 일입니다. 한 병사가 강가에서 새끼 원숭이 한 마리를 사로잡아 배에 실었습니다. 그때부터 어미 원숭이는 울면서 강기슭을 따라 백리길을 쫓아왔습니다. 배가 강물이 좁아지는 곳에 이르자 어미는 몸을 날려 배 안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자리에서 쓰러졌고 곧 죽고 말았습니다. 병사들은 몹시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배를 갈라보았더니 어미 원숭이의 창자가 토막토막 잘라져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여 자식을 잃은 슬픔이 어미 원숭이의 창자를 끌어냈다는 뜻으로 단장지애 또는 모원단장이라는 말이 생겨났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은 성모승천 대축일과 조선이 삼십오 년간 일제치하에서 독립한 광복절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뜻깊은 날이지만 우리 주변에는 아직도 단장의 애를 태우며 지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천칠 년 미국 하원에서는 일본군 강제위안부 결의안 이십일 조항이 만장일치로 통과되어 일본의 역사 왜곡이 만천하에 드러났었습니다. 그때 저도 미국에 머물면서 미국에 있는 한인들도 서명운동을 한 기억이 있습니다. 그 당시 팔십 세였던 이용수 비비안나 할머니는 열다섯 살 어린 나이에 갑자기 끌려가 성노리개 생활로 많은 고통을 당했다라고 만천하에 증언했습니다. 일본에 의해 이십만여 명의 여성들과 십사만여 명의 강제징용자들이 끌려갔는데 아직도 배상은 물론 정식 사과도 못 받고 있으니 그들이야말로 간장에 애를 태우는 자들이 아니겠습니까? 또 우리에게는 천만 명 이상의 이산 가족들도 있었습니다. 몇 차례 가족 상봉이 있기는 했으나 많은 이들이 세상을 떠나 지금 남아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족들의 생사 확인도 못한 채 반세기 이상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 심정 얼마나 애통하겠습니까? 이러한 삶을 살게 한 원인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말할 것도 없이 대륙 지배 야욕에 불탔던 일본에 있었습니다. 오만방자했던 일본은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 우리나라를 강제로 식민지화했습니다. 그로부터 조선 사람들은 갖은 탄압 속에서 간장의 애를 태우며 살아야 했습니다. 또 일본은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팔일 진주만을 공격하여 태평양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삼 년 후 천구백사십오 년에 그 꿈이 좌절되어 항복해야만 했고, 그 결과 조선은 해방을 맞이했는데 바로 그날이 팔월 십오일 성모승천 대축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조선이 해방은 되었으나 이념적인 갈등으로 하나가 되지 못하고 주변 강대국들에게 끌려다니다가 남북으로 분단되었고, 불행하게도 천구백오십 년부터 삼 년간 동족 상간의 전쟁을 겪었으니 우리 민족 스스로가 간장의 애를 자초하며 살아오게 되었습니다.
광복의 참된 의미는 무엇입니까? 외적으로는 주권을 회복하여 자유독립국가가 되는 것이고, 내적으로는 정의가 구현되며 평화로운 삶으로 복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외적인 광복은 이루었으나 아직도 내적인 광복은 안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도 남북은 분단의 아픔 속에 살아가고 있고, 일본으로부터는 역사 왜곡과 함께 경제 보복을 겪고 있으니 이것 또한 우리에게 가장 큰 단장의 애가 아니겠습니까? 신자 여러분, 하느님께서는 한 생애를 오로지 믿음과 순종과 인내로서 영웅적인 삶을 사신 성모님을 천상으로 불러올리시어 영광을 받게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조선의 제이 대 교구장 앵베르 범주교는 문제없이 잉태되신 성모 마리아를 조선 천주교의 수호성인이 되게 했습니다. 뜻밖에도 조국의 해방과 대한민국의 정부 수립이 팔월 십오일 성모승천 대축일 같은 날에 이루어졌습니다. 이것을 단순히 우연이라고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아닐 것입니다. 분명히 우리 교회의 수호자이신 성모님의 도우심이 있었다고 봅니다. 그러므로 조국의 평화 통일을 위해서도 성모님의 전구를 간절히 청하도록 해야겠습니다. 아울러 우리 후손들에게도 광복의 참된 의미는 물론 단장의 애를 태우며 살아온 민족사를 잘 전해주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강대국들의 진실 은폐가 없도록 우리의 국력을 강하게 키워나가도록 해야겠습니다.